10초 만에 풀어보세요. 토익에 잘 나오는 2형식 동사 부릅니다. Become, come, go, get, grow, plus 형용사, ing, pp. 그래서 C번! 그렇게 풀면 틀립니다. 왜? Small businesses, 중소기업체들이 빨라지는 상태로 변할 수 있다. 그 말이 아니고 여기서 grow는 그냥 주어가 스스로 자라다, 주어가 스스로 성장하다라는 자동사, 자동사 뒤에 빈칸, 자동사를 꾸미는 뭐 넣을까? 부사. 그래서 quickly. 그리고 토익시험 보기 속에서 clearly, securely, temporarily, frequently, quickly, rapidly가 보이면 90%. 중소기업체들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. 해석상 D번이 좋죠.